여러분들 저 과거의 저가 아닙니다. 저 그림자 복도 진짜 한 번도 놀라본 적이 없어요. 어? 어? 이건 내가 의도한 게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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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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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어요? 그림자 복도 레알 저는 절도 그 자체예요, 여러분. 진짜로. 아시겠어요? Let's go do it. Let's go do it.
Hey, man. Hey, where's my 50 cents?
50 cents? What 50 cents?
Come on, man.
모르겠는데.
Hey, buzz off.
아, 겨우 500원 때문에 싸우는 겁니까?
Nobody pushes me around.
Holy shit!
어우, 주먹만 매우는데. 우리 평장님.
병장끈!
In my medical opinion, these men appear to be drunk off their rear end.
이게 무슨 의학적 소견이야.
Get this one to the medical ward. Throw the other in the brig and keep him there.
어우, 영차.
진짜 말도 안 되는.
제가 방구 좀 그만 끼시라 했죠. 아, 조심합시다, 우리.
아, 조만간 하운드랑 한번 데이트 한번 해야 되겠네요.
<laughs> 어우, 야.
일어나! 레알 꿀잠 자네.
우리 찰리는 뭐 하고 있으려나? 우리 찰리?
찰리짱은 지금 길을 찾고 있어요.
Hey?
이 방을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 오.
Hi, Charlie.
아, 살려줘!
Hey, Charlie. How's your time off?
Nice to meet you.
빨리 살려줘!
Get me out of here already.
I save you.
What the hell's going on out there? I heard aircraft and
I love you.
어떻게 게임에 항상
gunfire.
Too. And there was a corpse
이렇게 투수장들이 날 구해줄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타나는 거지?
What?
in the sick bay.
Something's wrong. Let's get out of here.
네.
오야, 날 그렇게 마주 봐버리면은.
오야.
어이, 어이, 키 크다고.
아, 이렇게, 위험한데?
<laughs>
이분 위험한데? 어? 아, 약간 적정 거리를 유지합시다, 우리 서로.
S를 눌러야 돼?
오, 리듬 게임.
리듬스타. 오, 컨텐츠 봐라. 오야.
Heartbeat.
Can you see my heartbeat?
Heartbeat.
아까 그 병장 아니야? Hey.
두근, 두근, 두근.
아니, 실탄 장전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너네들 동료 아니냐?
휴. 우린 살았어, 친구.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만. 제정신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정말 마치 매일같이 보는 누군가를 보는 기분이에요.
그럴 리가.
미쳐 날뛰는.
Hey, Charlie, help!
딱 봐도 안 열리게 생겼는데? 어우, shit!
아, 설마 이런 걸로 놀라신 건 아니죠?
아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아, 우리 찰리의 등이 넓어가지고 깜짝 놀란 거죠.
설마. 아, 설마.
아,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왜 이렇게 어리둥절하죠, 저희? 신기하지 않아요? 되게 신기한데? 이런 게임 처음 해봐. 애들 다 왜 이러고 있냐? 고주망태 돼 있네. 근무태만 오지네, 진짜.
Joe, get over here.
오야.
아, 왜 하필 나는 칼이야!
예. 배틀그라운드 시작인가?
억울하네.
훅, 훅. 꼬마? 꼬마야. 아저씨랑 비밀 친구 할래?
꼬마를 보고 있다고요? 전 시체 보고 있는데?
저는 꼬마.
막 꼬마가 갈리고 있는데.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 기절해가지고 누워있는데?
지금 끼끼님 죽어 있는데요?
제가 죽었다고요? 아닌데요?
네.
디어짱이 죽었는데요?
끼끼님 죽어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지?
디어짱이 죽었는데?
어? 뭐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야? 뭐야?
디어짱이 죽었는데?
그거 우리 둘 다 살아있는데 죽은 걸 본 건가? 뭐지?
어떤 쓰레기가 이거를. 뭐냐 니?
당신은 누구? 제 눈앞에 꼬마가 있어요. 제 눈앞에 꼬마가 있어. 뭐야?
저는 대머리가 있는데요?
쏴! 일단 쏴! 쏴!
죽여! 그냥 죽여!
쏴!
죽여!
쏴 일단.
일단 생긴 게 기분 나쁘게 생겼어. Holy shit!
어?
아, 이거 좀 사기 아니야?
갑자기 심장 발작을 일으켰어. 죽었어. 죽었다.
밸런스 패치 엉망이네.
저 죽었어요.
저도 죽었는데요?
왜 죽었어요?
누가 손으로 총 쐈어요.
I'm here to record the story you choose to tell. You see, this tale is only part written, and the choices you make will complete it and determine whether the lives of those with whom you are interfering continue to
영국식 발음 죽이는데?
오, 멋있는데?
flourish or whether they are snuffed out.
송끼끼님은 따라할 수 있어요? 이런 발음?
You see, we each make decisions according to our possible futures.
그럼요. Possible future.
If you
좋구만. 바다 풍경 좋아.
Hey. So, can I get your input on something?
어우야, 다이아?
Holy shit.
Yeah, what? Just,
빡세게 준비했네.
다이아를 보고 있다고요?
kind of a big thing I'm trying to make a decision about.
저는 여기서 맥주 냉장고에 넣고 앉아있는데 어이가 없네 진짜.
About finishing med school?
No, but it's just kind of a big life choice, you know?
프로포즈 하려나 본데.
I don't know what's the right thing to do.
이런 데에서? 진짜 구리네요.
결정해 주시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생각 좀 다시 하십시오.
저희, 아,
You sure you're ready?
진짜 이거를, 아니 무슨 프로포즈를 이런 데에서.
Give it some thought. Consider all the permutations.
<clears throat>
Hey!
Holy shit. 저 친구는 제 여자친구입니다.
알렉스는 기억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조심하세요. 이거는 바로 당신의 남자친구가 될 것 같군요.
아, 이미 제 여자친구라고 되어 있어서 뭐 실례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제 여자친구구만. 뭐하네? 아, 선 넘네? 아, 이제 내 여자친구 오네.
큰 남자니까.
수고. Hey, come my girlfriend.
Where's the old crust bucket skipper, anyhow?
Holy shit. 무임승차 오지네.
사신들이야?
와, 문을 저렇게 열어.
에이, 이게 뭐야?
침입하는 인간들이 문을 누가 저렇게 열어?
난 너가 좋아! 나는 너가 좋아! 어우야!
아, 다 때렸다. 속이 다 시원하네.
다 때렸는데 왜 다 잡혔죠?
<laughs> 그러게요. 칼을 들고 있어서 그런가?
무슨 해적이 있냐? 야, 생긴 거 봐라.
아까 봤던 그 사람들이네. 저희 배 찾아왔던 손님들입니다.
아, 그래요? 못 봤었는데 나는?
네. 아, 저는 봤었죠. 당연히 여자친구 먼저.
뭐야, 이러고 끝이야? 뭐야? 머리 왜 피가 났어?
아, 아까 제가 때렸어요.
쟤네들 아까 와서 뭐하고 왔어요?
Almost free.
이게 가능하다고?
와, 굉장히 유연하네.
이게 가능하다고?
<laughs> 역시 스쿠버 다이빙 좀 하신 사람이라 그런가?
Hey, so, good news, bad news.
Bad news? I don't see how this could get any worse.
The bad news is these are kind of maybe the fishermen I pissed off earlier.
Oh, God damn it, Conrad.
Great, just great. And the good news?
I recognize them.
How is that good news?
I thought you were gonna ask the good news first.
You're such an idiot, Jesus.
<laughs>
빼꼼. 우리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선장님 말이 좀 거치시네. 바람직해. 아,
아니 왜 때려?
Fuck out. I'll be back for you later.
어디 끌고 가는 거야, 이 새끼.
이러고 계속 맞고만 있는다고?
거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냥 간단한 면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면담인데요? 왜 면담인데?
약간 조금의 폭력이 가미된
What's happening?
<laughs>
Can you see?
면담.
오지게 맞는데요?
<laughs>
God, Julia.
좀 살벌하네요, 면담이 좀.
They're beating the piss out of Conrad. We gotta get out of here.
설마.
Oh, I got it. I got it.
왜 맨날 동양인은 나쁜 사람으로 나오냐?
Yes. Yes. Always pack a good cuticle clipper.
그래, 이제 너의 힘을 보여줘.
Julia, they're coming back.
미국은 손톱을 가위로 자르나? 그렇지! 아니, 너무 의심스럽지 않아? 손이 뒤에 있었는데 얘 혼자 앞에 있는데?
그래도 침대 밑에 있었네.
Oh, Jesus, Conrad.
아니, 면담을 어떻게 했길래 애가 이렇게 됐어?
Wait, wait, no! Alex!
Stop it! Let her go!
어디로 끌고 가는 거지 또?
You bastards!
문을 열어!
Hey. Lipstick. Shut the fuck up.
Hey, dollars to donuts, it'll be Fliss and Julia breaking heads. Not the other way around.
Fliss sure seems to be getting buddy-buddy with him.
버디 버디. 세이클럽.
Did you see my brother?
Yeah, he's hiding. He's okay.
침대 밑에 있어요, 브래드.
All right. Turn around.
나 보네. 그래도 해서 돈 좀 뜯어보려겠다는
Cable tie.
3,
심산인 것 같은데.
5, 6, 7, 8. 8 seconds.
우리 콜레드 친구 똑똑한데?
Storm's 8 miles away.
똑똑한데?
They came here on a boat. Maybe we can take it.
오케이.
Yeah. Yeah, it's a speedboat.
The main guy, he's got a gun.
If we play our cards right, we can catch him by surprise, take him out.
미쳤는데?
If you can distract them, I can sneak around to the speedboat. The dude with the gun won't even realize until I'm long gone. 7 seconds. I can get out through the window. We gotta break these off first.
Too loud. They'll hear it.
We're gonna break them during the thunder.
아, 이거 타이밍에 맞춰서 문 부숴야 되나 보다.
Good call.
어허.
Here, I'll climb out this window, take a look around.
Just scope it out.
You guys distract them so they don't see me sneaking.
그냥 가만히 있지.
Let's do it.
6초쯤에 문 부수면 될 것 같아요.
2, 3, 5, 6.
우와. 도전과제 달성.
Nice.
Hey, hey! It's an emergency!
에이드.
타이밍 맞았습니다. Headshot!
아, 뭐야.
손톱을 깎아줘 버리겠어.
Stop struggling! You want me to cut you? Huh? Stay back. Keep your eyes open.
그러게 왜 남의 배를, 어? 아, 근데 진짜 아프겠다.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표정 왜 이래?
오, 여기도 인질 <laughs> 포획했네.
뭐야?
Get him!
Think about what you're doing, boy.
Let's finish this. This kid's trying to kill me also.
얌전히 무기 내려라. 죽여! 디어짱 그냥 죽여! 아! 이런 약해 빠진 정신 가지고
아, 이거 근데 이거, 아이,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이건 정해진 수순이야.
Let him go. Now!
죽였어야지!
Alex, this is crazy.
Get off our boat.
Ha! Your boat. I'm the captain now.
잠깐만, 잠깐만.
Hey!
They've got us, man.
Hey, 이건 아닌데. 아, 디어님, 아.
우리 좀 굽히고 갑시다. 어쩔 수 없네요. 아이, 근데 이거 그냥 탈출하기 아니면 총을 집는 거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You win.
Bring them downstairs. Take this.
탈출하면 나 혼자 나쁜 놈 되는데?
Use it if you have to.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다시 들어가야 돼. 팬티바람에 나왔는데, 아.
네.
Sit down. Over there. You, right here.
그렇지! 아이! 멍청한 놈아, 이걸 왜 맞아! 아, 이걸 어떻게 잡아, 이걸!
Fucking idiot! We'll all drown in here!
Get out!
탈출해! 탈출해! 너부터 살아!
Hey! Move it! Now.
학진님 안녕하세요. 알아서 올라왔네. 잘했어.
Could you have left me any faster?
Just trying to stay alive.
어쭈구리.
아, 벌써부터 커플 깨질 분위기 보이죠?
자기 목숨은 자기가 챙기는 겁니다.
Anyone know about Brad? Is he hiding somewhere?
아시겠어요?
Brad is under the bunk bed.
이 상황에 잠자고 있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숨어 있던데 자는 게 아니고.
Okay, keep a lid on it. It could be our ticket out.
Brad stays hidden. Better off down there than with these psychos.
그래.
Oh yeah, great. He could get killed down there.
Brad's a big boy. He'll be okay. And it's probably better for us if he stays put for now.
아니 솔직히 이 정도로 놀라는 건 좀 아니지. 안 그래요?
다 부서지겠네.
솔직히 이 정도로 놀라는 거는 진짜 뭐하는 놈이냐 얘는?
Everyone's still alive. Things could have been quite different. Kind-hearted creature I am, I'd like to offer you some forewarning of what's to come. Tempted?
궁금하지 않다.
One of you says yes, and one of you says no.
아, 누가 동의합니까 이런 거에.
If you could learn to work together, then things might turn out more beneficial.
어, 원래 운명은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Anyway, now that you've reached a point of significant distress, I presume you're eager to get back to your story.
정해진 대로 가는 거는 재미없잖아요.
But here's a thing. Everything may not be entirely as it seems.
아, 그 와중에 저기서 술 꺼내네. 책 읽는 줄 알았더니 레알 술주정뱅이였잖아.
<sighs> Probably shouldn't have said that.
목 좀 축이겠다는 왜 그러십니까?
레알 문제 있네.